한 실험에 따르면 와인바에 독일 음악을 틀어두면 독일 와인이, 프랑스 음악을 틀어두면 프랑스 와인이 더 잘 팔린다고 합니다. 실험에 참가한 사람들은 결과를 알고 난 후 대부분 그럴 리가 없다고 부정하면서 나는 원래부터 그 와인이 먹고 싶었다라고 말했다는데요. 우리는 우리가 자유의지를 가지고 살아간다고 생각하지만 많은 과학자들은 자유의지는 존재하지 않고 인간은 그저 수많은 요인에 의해 정해진 선택을 하게 될 뿐이라고 주장합니다. 이런 주장을 뒷받침하는 연구는 꾸준히 이루어져 왔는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무언가를 선택하기 십 초 전부터 그 선택은 이미 정해져 있다고 해요. 오늘 과몰입에서는 자유의지가 진짜 있을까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인간의 의식 그리고 자유의지에 대한 의문은 고대부터 존재했는데요. 이에 대한 본격적인 논의는 십육 세기 데카르트부터 시작됩니다. 자유의지에 대해 데카르트가 한 유명한 말이 있죠. 나는 생각한다. 그러므로 나는 존재한다. 데카르트는 인간의 의식과 육체가 분리되어 있다는 심신이원론을 펼쳤는데요. 인간의 의식이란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고 판단하는 비물질적인 정신이고, 우리의 육체는 기계적인 방식으로 물리학 법칙을 따르는 물질적인 존재로 인간의 의식과 자유의지에 따라 물질적인 육체의 행동이 결정된다는 거예요. 고전 애니메이션 공각기동대에 비슷한 설정이 나오죠. 인간의 육체를 뇌까지 그대로 복제해내더라도 그건 단지 껍데기일 뿐이고 정신의 실체라고 볼 수 있는 고스트가 깃들지 않으면 인간으로 대접받을 수 없다고 나오거든요. 우리의 자유의지와 인간이 하는 행동에 대해 꽤 오랫동안 이 심신이원론을 따랐는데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의문이 생긴 거죠. 그렇다면 이 정신은 어디에서 온 걸까? 과연 정신이 물질과 본질적으로 다른 존재라는 걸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을까? 자유의지에 대한 논쟁은 신경과학 분야의 발전으로 더욱 불이 붙는데요. 가장 유명한 연구로 천구백팔십삼 년 미국 캘리포니아대의 벤자민 리벳 교수가 수행한 리벳 실험이 있어요. 천구백육십사 년에 발표된 준비 전이의 후속 실험이었다고 하는데요. 준비 전이란 우리가 의지를 가지고 어떤 행동을 했을 때 행동을 하기 전부터 뇌의 운동 피질에서 전기 활동의 점진적인 증가가 이루어지는 현상을 말해요. 리벳 교수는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하기 전에 우리 뇌에서 그 결정을 하게 만드는 전기적인 자극이 먼저 포착될 거다라고 생각하고 실험을 시작합니다. 실험을 하는 동안 전기 뇌파 검사를 통해 참가자들의 뇌 활동을 모니터링했고요. 간단한 의지적인 움직임, 예를 들어 버튼을 누르거나 손목을 구부리는 행동을 지시했어요. 그 결과 참가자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고 그에 따른 움직임이 일어나는 순간을 기준으로 약 영 점 오오 초 전에 뇌에서 미리 전기적인 신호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실험 결과에 따르면 우리가 무언가를 결정하기 몇 초 전부터 이미 뇌가 그렇게 하기로 정해놓고 있었다는 거죠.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말이에요. 하지만 이 연구 결과에서 뇌의 신호와 행동 사이의 텀이 일 초가 안 되는 워낙 짧은 시간이었기 때문에 자유의지가 없다라고 단정 짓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는데요. 시간이 흘러 이천칠 년 이 논란을 종식할 만한 연구 결과가 발표됩니다. 독일의 뇌과학자인 존 데일란 하인즈 교수 연구팀이 첨단 장비를 동원해 리벳 박사의 실험을 더 세밀하게 진행한 건데요. 실험 결과 우리의 인식보다 뇌가 십 초나 먼저 앞서서 결정을 내린다는 놀라운 결과를 얻었습니다. 리벳 실험의 결과에 반박하던 대부분의 사람들이 할 말을 잃게 되는 순간이었죠. 자유의지의 의문을 품게 할 만한 근거는 더 있습니다. 경두개 자기 자극 장치를 이용한 실험이 있었는데요. 실험 참가자의 뇌에 전기 자극 장치를 연결해 외부에서 조작을 하면 참가자의 의지에 상관없이 오른손이나 왼손이 자동으로 들리게 한 거였죠. 참가자에게는 이 장치에 대한 정보를 전혀 주지 않았고요. 실험자는 왼손을 들어 올리게 하는 뇌 부위를 참가자 몰래 활성화한 후 참가자가 왼손을 들었을 때 물어봤다고 합니다. 갑자기 왜 왼손을 드셨어요? 그러면 참가자들은 그냥 들고 싶어서 들었다, 가려워서 그랬다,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전기 자극 때문에 손을 든 거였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자신의 의지로 한 행동인 것처럼 이유를 가져다 댄 거였죠. 그런데 이게 거짓말을 했다기보다는 실제로 착각해서 하는 행동이라고 해요. 어쩌면 우리가 자유의지라고 생각했던 게 몸이 먼저 반응한 일에 이유를 붙인 것일 수도 있다는 거죠. 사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많은 요인의 영향을 받아서 이 본능적인 선택을 내리는데요. 그 예로 우리의 식욕을 들 수 있습니다. 대체로 식욕은 태어날 때부터 결정되어 있고 유전자 안에 새겨져 있습니다. 인간 자체가 오랜 세월 동안 특정 음식을 더 맛있다고 여기도록 진화해 왔다고 하는데요. 특히 우리의 디엔에이에는 당분과 지질을 섭취하는 식습관이 디폴트로 설정되어 있다고 해요. 수만 년을 살았던 조상의 경험이 디엔에이에 녹아들어 있어서 기회가 될 때마다 생존에 유리한 고칼로리 음식을 선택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음식을 구하기가 너무 쉽잖아요. 사람들이 살이 많이 쪄도 먹는 걸 조절하기 힘든 게 이런 자유의지를 뛰어넘는 본능을 따라가기 때문이라고 해요. 내가 식단 조절을 해야겠다라고 의지를 갖고 있어도 유전적으로 채소보다는 빵을 봤을 때 식욕이 더 도는 거죠. 자유의지가 정말 있을지 없을지 아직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지만 제가 하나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만약 우리에게 자유의지가 없더라도 마치 자유의지가 있는 것처럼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중요한 건 꺾여도 그냥 하는 마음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과학적으로도 밝혀진 이야기인데요. 쥐를 대상으로 자유의지가 있을 때와 없을 때로 나누고 실험에서 스트레스 차이를 본 거였어요. 똑같은 건강 상태를 가진 생쥐들을 A, B 두 그룹으로 나눈 후 똑같은 환경을 갖춘 방에서 지내게 했고요.
두 그룹의 생쥐들에게 같은 시간에 같은 강도로 전기 충격을 줍니다. 그런데 A방에는 전기 충격을 멈추게 하는 버튼이 하나 있었고요. B방에는 버튼이 없었어요. 버튼이 있는 방의 생쥐들은 환경에 대한 통제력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전기 충격이 있을 때 A방 생쥐들이 자유의지를 가지고 버튼을 누르면 두 방 모두 전기 충격이 멈춰지도록 했는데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두 그룹의 생쥐들은 모두 똑같은 전기 충격을 같은 시간 동안 받게 되는 거죠. 실험을 마치고 쥐들의 상태를 살펴보니까 A그룹 생쥐들이 스트레스가 훨씬 낮았고 건강 상태가 더 좋았다고 해요. 같은 충격을 받더라도 주어진 환경에 그냥 몸을 맡기고 지내야 했던 쥐들에 비해서 능동적으로 결정할 수 있었던 쥐들이 덜 스트레스 받고 더 건강했던 거죠. 우리의 운명이 이미 다 결정되어 있고 어쩌면 내 뜻대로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다고 하더라도 오늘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나 자신에게 달려있다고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 때보다 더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겠죠. 오늘은 자유의지가 있을까에 대한 얘기 나눠봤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또 우리의 생각과 편견을 바꾸는 과학 이야기 소개해드리겠습니다.